영통에 있는 베이비하우스에 가보려고 합니다. 아기띠랑 유모차 이런 거 보려고 해요.
아가리를 안 다치고 계시니까.
3만 원 할인.
근데 이거 있더라.
아니, 지금 그래서 한번 확인 비교만 해보고 해도 되죠.
메쉬가 좀 시원하지 않나?
그러니까 이 베이비뷰 미니가 한 100일까지, 이게 100일까지밖에 못한대.
이거야? 그러면
뭐 6kg? 이렇게밖에 못하고 그 후에는 저런 거야.
나머지 아기들도
색깔 없네 어떤 해가지고 이게 좀 정신 좀 차렸을 것 같아가지고 연락했지. 거의 해갖고 아 그래? 아 또 그것도 그래야 돼? 이걸 앞으로 돌리고.
아, 아기를 태우고. 어.
애기 먼저 안아주시고 이 엉덩이 쪽 받쳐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안 내려가니까.
음. 음.
한 팔씩 그러면은 이제 여기 뒤에 버클 하나 착용 끝나신 거고요.
어.
만약에 사이즈 조절 원하시면은 이 끈으로 가면
지대 여기에요? 아, 이거랑 다이얼을 그냥 풀렀다가 뺐다가 하는.
이렇게 안으신 상태로는 버클을 다이얼을 풀 수는 없고 아예 벗으시고 나서 풀 수 있어요.
어,
음,
그나마 좀 뜬다고 하면 이제 그냥 밖으로 당기면 돼요.
오, 땡기면 돼. 신기하다.
맞아요.
근데 이게 고장이 안 나면 괜찮은데 또 고장 나면은
고장이 날 수도 있으니까 아예 안 나는 건 아니니까 얘네들이 또
아,
음.
들어가 있으시고.
응, 전체적으로 여기까지 다 두꺼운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얘가 좀 장시간 하셔서 아이기가 좀 처진다고 해도 어깨가 눌려도 쿠션 때문에 피로도가 좀 덜하대요.
네. 아, 그 거가 나은 걸로. 아이엔젤이요? 아, 아이엔젤 두 번째 거.
아까 두 번째 게 INJ.
착용 가능하시거든요.
네네.
보시면은 얘는 뒤에 허리 받침이 없고 어깨 쿠션도 없어서 그래서 얘는 애기 무게를 어깨로만 온전히 받으셔야 돼요.
아, 아예 없네, 허리가. 오, 아, 혹시 신생아 정도 애기로 할 수 있어요?
그건 안.
신생아 때 생각하지. 고민돼가지고. 아, 3, 4kg.
간단한데 버클만 여기는 내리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아,
얘도 그냥 긴 코를 여기 구멍을 끼워주시고 얘도 그냥 눌러서.
오케이. 아니야.
노래는
근데 앞에만 이렇게 딱 달려있으니까.
편안은 한데 허리가 부담되지.
편하긴. 어. 그럼 아이엔젤 허리 받침대 있는 걸로? 어. 아기 욕조랑 타이니 모빌. 어.
맞아.
피부. 콧물 빼는 거. 와, 아기 의자도 엄청 많구나.
어떡할 거야?
반대편 매장. 응? 이거 옛날에 이런 거 생각했잖아. 쌍둥이일까, 쌍둥이일까. 근데 밀어볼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이게
버터플라이? 휴대용이야? 휴대용 같다.
얘는 휴대용.
59만 원?
이거 밀어.
바퀴가 진짜 잘 굴러간다. 대추빠. 이게 막 180도 누이는 거랑 그게 있던데.
다 걸려.
락을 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잘했어.
<laughs> 한 손으로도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어.
괜찮다.
줄즈?
이거 락 걸려있어. 얘는 쭉 풀려있어.
귀엽긴 하던데. 유럽 감성.
얘도 쫀득해.
쫀득? 바퀴가 쫀득해. 핸들링이 편한데? 줄즈 데이5.
세미디러.
신생아에서 응. 여기가 더 사람이 많아 보이네. 아,
실크. 실버 크로스도 많이 해.
응. 잉글리시 레나랑 에그.
개싸네?
그러게. 오이스터. 누나. 미마크레오 이것도 많이 하더라.
이쁜 걸로.
응, 예쁜 거야? 안정. Newborn이다, newborn, newborn 오빠.
아니야, 그따가 필요 없어. 어디, 어디.
Newborn.
아하. 아, 얘가 newborn 세트야? Newborn에.
Newborn 때, 신생아 때만 쓰는 거. 아, 여기선 색깔 다 있네. 여기는 일단 벌써. 우리가 whitewash였나? 아, 내추럴이지.
일단 내추럴이 제일 나을 것 같고, 워시보단 내추럴이 낫대.
그래. 응.
오,
형이 다이치 괜찮다고 했어.
우와, 우와, 신기하다. 응. 나도 다이치 괜찮다고 들었어.
이런 거 엄청 싸게 당근에 나왔었잖아.
어, 맞아. 쌌네? 18만 원이면?
근데 이런 거
토들러가 신생아 때도 쓸 수 있다고 들었는데.
맞아. 이게 몇 달 해가지고 쓰는 거.
응. 그때 오빠가 예쁘다 했던 거.
안녕 버디? 안녕 버디?
연결이 돼 있어야 되나?
연결이
슈퍼크로스. 우와, 우와. 디럭스로 줄즈 데이 5. 오늘까지만 할인하네. 84, 74건. 한 10만 원 차이네.
이 친구가 69만 원.
69만 원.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줄즈가 제일 마음에 드는 가격이긴 해.
뺄, 어, 나, 그치.
앞뒤
자거나,
그쵸.
바꿔줄 때 너무
앞뒤 바꾸는 용도거나 접을 때 이제 빼셔도 되고 약간 그런 용도로.
아, 앞뒤, 아. 아.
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장단점이, 이 친구는 이렇게 반으로 접힐 수 있는 시트다 보니까 접을 때 좀 더 편하고 좀 더 잘 접혀요, 얘네들.
네.
대신에 자세적으로나 아이한테 편한 거는 아까 말씀드린 통짜 시트.
아.
근데 이제 얘는 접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접었을 때 부피나 이런 거는 아무래도 조금 큽니다. 그래서 이 시트를 얘네가 사용을 똑같이 하고 있는데 통짜 시트가 조절을 하게 되면은 모양이 그대로 유지돼 있다 보니까 평평하게 누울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네. 그래가지고 자세가 이렇게 누울 수가 없다 보니까 이 친구가 편한 거는 이 친구는 reclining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쭉 늘어나면서 펴지는 시트.
Reclining.
<laughs>
그리고 cushioning도 이게 더 좋더라고요. 이게 눌러보니까.
소재가 조금 얘는 좀 빳빳해요.
아,
관리할 때 편한 소재긴 한데
아.
그러네.
빳빳해서 뭐 하나 깔아주셔야 돼요.
관리는 편하게.
이게 낫겠다, 이게.
그래가지고 요즘 기능이 있어서 이 친구는 bassinet이라는 침대형 시트를 꼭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응.
신생아 때 누울 수가 없어요.
아,
왜냐면 우리 카시트나 다 똑같긴 한데 6개월 전에는 아이 웬만하면 안 쳐주시면 안 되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6개월 전에 무조건 누워 있어야 되다 보니까 앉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는 bassinet이라는 시트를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 있고, 그럼 금액이 조금 더 비싸고, 그래서 저거를 좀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음.
아, 그럼 6개월까지 이렇게 눕혀서 만약 다닐 거면 이렇게 해서 다녀야 된다고 하시나?
네, 6개월 때까지는 아예 안 쳐주시면 너무 안 좋아요.
아.
건강, 척추나 무리가 되고.
음. 오. 지금 베이비하우스 다녀왔는데요. 디럭스는 줄즈 데이5랑 휴대용은 줄즈 에어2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가부보다 확실히 그게 cushioning도 좋고 핸들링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더 생각해보고 구매하려고 합니다. 그러게.
여섯 번째, 건강한 식단 및 보틀라피 챙겨 먹기.
헐, 맛있겠다.
아니, 근데 형, 나 이거 맛있어 보여.
판트릭스. 지금 맛있어 보인다고?
은지 스모크 했어.
잘했어. 폴딩도 바로 되나? 오.
이러고 아주 빨아줘요.
아,
얘는 가는 건가요? 트럭.
에코 모델, 슬라이더 모델. 이게 17cm 빼지고. 다 왼쪽에 다이치랑 오른쪽에 조이 아이스크림 360도.
그냥 아기가 신생아 태어나면은
색깔 예쁜데 이거? 괜찮은데?
이게 제일 많이 나가요. 밝기도 하고 덜 덥기도.
보건소에 16주차 넘어서 철분제 받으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20주차이고요. 배는 벌써 이만큼 옆에서 보면 진짜 티가 꽤 많이 나죠. 원래 뱃살도 있긴 했는데 어느덧 꽤 많이 난 것 같아요. 아, 저 내년 2월 28일이.
4개월분 먼저 드리고요.
아, 네네.
드시면 이어서 3개월분 드릴 수 있어요.
네.
똑같으신?
아, 다 먹으면요?
네네네네.
아.
첫 연애? 그 연애의 기준이 뭐야? 아니 그 그런 걸 첫사랑으로 생각하는구나.
뒷바퀴 하면서.
완전 비주얼 둘이 진짜 결이 너무 잘 맞다. 186.